오늘은 미역줄기볶음을 할 텐데 미역줄기는 이렇게 소금에 염장되어 있습니다. 먼저 소금을 물에다가 이렇게 헹궈 가지고 씻어줍니다. 그러면 밑에 소금 염, 염장된 소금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요거는 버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씻을 때 이물질이 있는지 살펴본 다음에 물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담궈서 울커줍니다. 두세 번 깨끗이 헹궈 씻은 다음에 꼭 짜가지고 이렇게 듬성듬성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야채는 대파 흰 부분이 좋고요. 당근, 양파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대파 반 갈라서 이렇게 송송송송 썰어줍니다. 가열된 팬에 요거 올리브 오일입니다. 오일 두르고 그 다음 다진 마늘, 다진 대파 넣어서 한 십 초 정도만 살짝 볶아주세요. 여기에 미역줄기 넣어서 다시 십 초 정도만 살짝 볶아주세요. 간장, 액젓, 당근, 양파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면서 이제 볶아줍니다. 미역줄기는 쫄깃한 식감도 좋고 요오드하고 칼슘 함량이 아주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이렇게 하면 엄청 맛있어요. 나머지 간은 소금간 추가합니다. 볶은 후 삼십 분 정도 식혀서 열기를 뺐어요. 그 다음 생들기름을 넣습니다. 처음에 볶을 때 생들기름 넣어서 볶으시는 경우 있는데 그러면은 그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아주 많이 함량되어 있는데 그게 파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맨 마지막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들기름은 이렇게 냉압착 한 걸로 구입을 하시고 냉장 보관합니다.